엘에스비 피파 온라인 포팀 숙소. 선수들은 아직 숙면 중이다.
모든 걸 삼켜버린 블랙 맘바.
어, 아니네.
잠시만요. 너무 제가 뭐라 제가
에스파의 환영 공연에 피디는 생각을 정지했다.
가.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
아침부터 에너지 넘치는 걸그룹 지망생 창현이, 그저 웃긴 룸메이트 주장 우진이.
네, 여기 분위기 좋죠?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기 선풍기가 지금 하나 날아가가지고.
피파를 오랫동안 해온 베테랑들도 이런 촬영은 어색한가 보다. 아, 이런 친구들이 아니었는데.
네, 선풍기 날이 나갔어요.
네.
쌉소리만 해, 쌓고. 아유, 정말 인간미 넘치는 짠한 숙소다.
어색하네요, 이렇게 찍으니까.
좀 이게 좀 상하관계입니다. 제가 좀 높은 데서 자고 아래서 자, 주장, 주장이고 여기 이제 팀원. 상하관계 확실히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 안 하실 거예요.
동방예의지국의 선수단답게 위계 서열이 확실하다. 어우, 역시 유교맨들.
근데 우리가 또 이 옷 입고 있어서 설정인 줄 알겠다. 그죠?
어, 그러게요.
아, 아, 저 이, 잘 때 이거 너무 편해요, 진짜.
근데 진짜 입고 자요.
너무 좋아요, 이 샌드박스 유니폼.
아, 진짜 여기 보시면 제가 이거 집에서 갖고 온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다 전 유니폼밖에 안 갖고 왔어요.
아, 이거 너무 편합니다, 진짜.
아, 지원받은 유니폼으로 장사하려는 건 아닌가 모르겠다.
보고 계세요, 대표님? <laughs>
저는 정말 잘 때는 이 옷을 무조건 입고 잡니다. 너무 편해요, 진짜. 아니, 진짜로 이게.
얘는 설정이고요. 전 진짜예요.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진짜, 진짜 이 옷 입고 자요.
거짓말 치지 마.
이상하게 진짜 편해. 아니, 진짜 누우면.
야, 저건 겨울, 겨울 옷인데.
아니, 진짜 편하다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누워보면, 아, 너무, 너무 아늑합니다. 잠이 바로 와.
이쯤 되면 설정이어도 대표님은 흡족하다. 훌륭한 충성도, 연봉 인상 발사. 형들의 주접에 결국 막내 현우도 일어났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밖에 좀 추워 죽겠어.
깜짝이야.
에어컨 좀 꺼요.
아, 이거 뭐 추워.
아, 여기 있을게. 시원해.
아니야, 여기 주장 자리야. 내려가.
아니, 아, 추워 너무.
아, 내려가.
아, 에어컨을 꺼주던지 하나를 해.
아,
막내에겐 인권도 없다. 아이, 그래서 니네 연습 안 하니?
연습?
연습 안 해?
우리 먼저 해.
아, 너 먼저 해.
연습 안 해도 형 다 이기잖아요.
아,
아, 아, 추워, 씨.
아, 나 좀 잘게. 아, 먼저 해, 연습.
아니, 가을인데 에어컨을 십팔 도로 틀어놨어.
다들 개성 넘쳐서 그런지 아침부터 정말 시끄럽다. 뭐야, 다들 짰나?
아유, 네.
야, 연습 좀 해.
먼저 해. 아니면 우리 선수 분석이나 하자.
그 상대팀 선수 분석 해야지 이제 슬슬.
아, 그냥 해. 뭐 해도 이게
어? 해도 이긴다고? 아, 왜 이렇게 덥지 근데?
덥지 그 옷 입고 있으니까.
<laughs> 아니야, 이건 이건 편해.
쪄 죽어도 유니폼은 벗지 않는다. 시대의 참주장 변우진.
카메라 찍으니까 뭐라 해야 될 것 같아.
아, 좀.
아, 너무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평소에 선수분들이 어떻게 지내시는지를 좀 찍으려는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이렇게 안 지내는데, 아, 아, 씨.
이렇게 지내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요. 얘, 저 원래 여기 얘가 없는데. 아니, 그럼 에어컨을 끌게. 나 절로 가.
에어컨 좀 꺼.
아, 알았어. 에어컨 끌게.
아, 에어컨 끄지 말고 이십삼 도로 해놔.
좀 꺼요. 그래. 아, 이 추워 진짜.
아, 그래. 절로 가. 알았어, 알았어.
아, 에어컨 이십삼.
아, 누가 내 영역에 들어온 거 나 싫어하거든.
이십오, 이십오.
무슨 동, 동물이야.
아, 빨리 가세요.
아, 추워. 씨.
나가. 내 영역에서 나가.
수컷 세 마리의 화목한 동물의 왕국, 혼돈, 파괴, 망가.
아, 나가세요. 그 사, 후방, 후방대기 씨.
아, 영역 침범.
야, 왜 팥빙수 좀 시켜봐라.
아, 몸 팥빙수야. 추워 죽겠는데.
현우는 생존권을 따냈다.
아, 추워, 씨.
뭐 추워.
아, 아, 감기 걸리겠네.
춥다면서 이불은 얇은 걸 쓴다. 현우도 참 츤데레인가?
아, 왜 저러지?
또 자?
바빠서 그런가? 아.
우리 그래도 그거 해야 되지 않을까? 그 팀 선수 애들 경기 분석 같은 거?
내일 하자. 어차피 월요일날 경기.
내일 대회인데?
내일 하는데?
내일 모레 대회잖아. 내일 하고, 아니 오늘 하고 내일 연습해야지.
그래도 주장답게 뭐라도 하는 모습, 우진이는 정상이다.
그럼 너가 그거 분석을 해서 그 메모장에 정리해놔.
어, 아, 아, 나 메모장 어떻게 캐는지 몰라.
내가 그거 보고 할게. 어?
메모장 너가 꺼내. 나 잘 몰라 그거.
그래, 현우가 하라 그래. 현우가 그런 거 잘.
아, 현우가 잘해?
현우가 메모장 좀.
현우야, 너가 해 그럼. 뭐요? 어, 그 선수 분석 좀 해봐.
아, 드라마 분석은 못 참지. 아니, 그래서 니네 일 안 하냐? 아, 불량.
현우, 현 선수는 저희 형님들 분석하시는데 같이 분석 안 하시나요?
아, 원래 원래 저렇게 잘 안 하는데 카메라 앞이라 좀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전 나중에 혼자 홀로 한번 준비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왜 따로 준비하시나요?
네, 별로 안 친해서요, 원래.
함께한 세월과 친분은 별도라니 하이퍼 리얼리즘 프로마인드다.
꽤 오래 알고 지내셨다고 하지 않았나요? 세훈이.
또 뭐 오래 알고 지낸다고 그만큼 가까워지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네.
합석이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저는.
하, 야, 피디야, 망했다. 분량 망했다고.
현우 선수는 같이 분석 안 하시나요?
현우는 사실 좀 저희 별로 안 친해서.
아, 아까랑 분위기가 달라서 당황스럽다.
여기 이 팀은 약간 서로 내외하시나 봐요.
예, 현우는, 현우는 좀 그닥 인성이 좋지 않아서 둘만 항상 모여다니고 있어요.
아, 근데
현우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아니, 아, 아니, 니네 도대체 합숙 왜 하냐?
이러실 거면은 그냥 각자 집에서 편하게 생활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아, 근데 그건 또 안 돼요. 같이 있긴 해야 돼요. 그래도 억지로라도 팀워크가 올라가기 때문에.
저희가 경기할 때만큼은 팀워크가 누구보다 올라가기 때문에 연습할 때는 있어야 돼요.
네. 저희 생활은 근데 또 존중해 주잖아요, 저희는.
근데 이제 컴퓨터 끄면 이제 바로 그냥 약간 벽 치는 느낌으로다가.
깔끔한 비즈니스 마인드랄까. 어떻게든 포장하고 팠는데 아유, 잘 모르겠다.
아니, 저는 원래 여기 제 방 혼자 쓰고 밖으로 나가라 했는데 여기 있겠다 해가지고 저도 솔직히 좀 불편하긴 합니다. 저도 혼자 쓰는 거 좋아해가지고. 근데 방이 좀 더 있거든요. 근데 굳이 왜 여기 있는다는지.
아, 근데 그걸로 가고 싶은 방이 하나가 너무 쓰레기장이라. 쓰레기 모아놓은 창고거든요.
예, 치, 그 치우고서 들어가면 되잖아.
그리고 화장실이 한 개인 게 너무 불편해요. 아.
나가서 해결해. 그 옆에 있잖아.
아니, 화장실 아침에 변우진 일어나면 화장실에 거의 두 시간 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화장실 막 가고 싶은데 못 가고 뭐 하는 거예요, 화장실에서?
아, 그냥 여러 가지
뭐해?
아니야, 그만 멈춰. 아무튼 분석을 시작한다. 다시 말하지만 이들은 프로다.
아, 태국 애들은 많이 해봐서 알고 걔네 처음 나오는 영상이 없나?
그냥 찾아봐야지. 참 찾아볼까?
이름이 뭔데 걔네?
이에이씨씨 베트남 치면 나오나?
어? 나올 수 있겠다.
베트남 영어로 어떻게 치지? B E T N
B E T 아니지. B E T 베트 A N A M.
A M. 아, 나왔다. B I. 알았어, 나왔어.
오, 이따구로 검색해도 잘 나온다. 아이티 만세. 창현인 참 그림을 잘 만들어낸다. 사자후. 어흥.
C조가 리옹의 베트남, 세네 C조가 그리고 촌부리랑 제주랑 여기 베트남 한 팀 어디야?
그거 피티 토니토니
이 등 한 팀 아니야. 아, 토니토니가 갤럭시야.
민코이. 아, 그러면 이등한 팀 거기 마에스트로.
마이스터 빼고 여기도 세.
어, 마이.
우리가 좀 괜찮은 거야. 왜 그러냐면 어차피 한 팀만 떨어지잖아.
근데 그게 우리가 되면 어떡해?
그냥 접어라 그런 생각 할 거. 그딴 생각할 거면 접어.
어, 촬영도 접어야겠다. 피파팀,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리브 샌드박스는 에이스 결정전 없이 팔 강 풀리그 전승을 기록을 했었는데 리브 샌드박스는 정말 최강팀이 현재까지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박이한테 터졌어요. bottom 듀오가 이 대 이 대 영으로 지금 현재 전력 평가면에서 롤스터 와이와 더불어 우승 후보로 손꼽히고 있는 리브 샌드박스를 상대로 이 대 영 압승을 거둔.
진짜로. 내가 내가 코치버스에서 그렇게 말하면서 봤거든. 와, 어떻게 게임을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지?
우승 후보 더블유씨케이 팀의 첫 패배, 이 위기 극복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타도!
순항 중인 무적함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카트팀의 연전 연승. 두 가지 길밖에 없는 승부의 세계에서 희비가 갈리는 우승 후보들. 그 치열한 현장의 열기와 함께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